안녕하세요. 암과 오디, 암과 책의 오디세이의 외전 시리즈인 새섬의 마지막 추천, 세마추 김새섬입니다. 제가 살아오면서 잘 썼던 거, 좋았던 경험, 재밌는 콘텐츠 알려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같은 분야에서 여러분 이것도 괜찮다라는 거 추천도 받고 싶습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로 재밌게 보았고 제 좋아하는 옛날 만화들 추천해 볼게요. I'm just a little girl lost in the moment.
네. 만화를 많이 보시는 편인가요?
아, 제가 중고등학교 때, 초등 고학년 때부터 중고등학교 때는 만화를 정말 좋아했습니다.
네. 지금은요?
지금은 만화를 볼 일이 거의 없어요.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이 만화가 사실 그 대본소라고 하나요?
네.
그 대본소와 결합되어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저만 좋아했던 게 아니라 어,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되게 만화를 많이 봤던 걸로 시작해요.
네.
이 참고로 지금 만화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핸드폰, 스마트폰으로 보는 만화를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.
네.
만화책을 의미하는 겁니다.
아, 웹툰이 아니라 출판 만화를 좋아하셨군요.
그렇죠.
네.
그때 당시는 아주 우리 어린이 친구들, 뭐 청소년, 심지어 어른들도 어른들도 만화방에 가가지고 막 만화책 보시고, 만화방 뭐 물론 지금도 있습니다만 뭐 굉장히 많이 보는 문화가 아니었나라고 생각해요.
네. 네. 그러면 웹툰은 별로 안 보시나요?
이게 이제 만화책에서 대본소 문화에서 이제 자연스럽게 피씨가 생기면서 웹툰이 바로 등장했던 건 아니고요.
네. 네. 네.
그때 당시에 피씨로 그림을 그려서 자신의 홈페이지에 그 작가들이 만화를 올렸어요.
그쵸. 뭐, 루나파크, 마린블루스, 스노우캣.
맞아요. 네. 그래서 그 홈페이지를 기억해가지고 거기를 방문해서 이제 일상툰 같은 것들, 예, 되게 코믹툰 같은 것도 재밌고 그런 것들을 보다가 거기서부터는 사실 누가 누가 이 재밌는 만화 작가 잘 아냐 요런 거였죠.
네. 네. 음,
추천도 해주고 막 그 웹사이트 주소를 알아야지 볼 수가 있으니까요.
네.
그것들을 다 모아놓은 플랫폼이 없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가 막 생겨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만화들이 한 곳에 있고 그것들을 이제 나중엔 돈 내고도 보는 문화가 생겼는데 저는 이제 그 전에 만화를 그만 보게 되었죠.
제가 웹툰도 자주 보시느냐고 여쭤봤더니 이 웹툰의 기원과 역사를 설명해 주시는, 그래도 만화의 기원 뭐 이런 거는 아는 해서 다행이에요.
네, 만화가 뭔지는 이제 여러분 다 아시리라.
네.
이렇게 커트가 있고요.
네.
<laughs> 그 안에 그림과 말풍선에 이렇게 대사가 있는 그런 우리가 예술 장르를 만화라고 하, 부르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<laughs> 네.
네. 그럼 첫 번째로 추천하는 만화는 뭔가요?
네, 첫 번째 추천드릴 만화는 아자와 아이의 나나라는 작품이에요.
네. 네.
이건 또 만화 하면은 어디죠? 어느 나라?
일본.
그쵸?
네.
일본이죠.
네.
일본 순정 만화입니다.
네.
배경은 현대 일본이고요.
네.
이 내용은 스물한 살 동갑인데다가 이제 똑같이 이름이 한자는 다르지만 발음이 똑같이 나나인 두 여자 주인공들이 나와요.
네.
한 사람이 고마츠 나나고 한 사람이 오사키 나나인데 이 두 명의 나나가 우연히 같은 날 이제 도쿄로 상경해서 기차에 나란히 앉게 된 거예요.
네.
우연히.
네.
그러면서 또 이제 뭐 가서 어디서 살 거야? 그러니까 나도 몰라 이러면서 또 우연히 같은 집에서 살게 된 두 주인공의 사랑과 인생 이런 거를 그려나가고 있는데요.
네.
참고로 이거는 그 두 여주인공은 그 서로를 사랑한 상대가 아니에요. 레즈비언물이 아니랍니다. 흔히 백합물이라고 부르는.
네.
그래서 그런 거를 기대하셨다면 그건 이 작품은 아니고 두 주인공은 사실상 우정으로 서로를 굉장히 사랑하는데 어떤 우정의 영역이 있다는 거를 미리 말씀드려요.
네. 네. 이 만화는 언제 어떻게 보게 되셨습니까?
글쎄요, 중학교 때인가? 우연히 봤던 것 같아요.
아, 좋아하시는 이유는요?
일단 정말 너무너무 재밌어요.
네.
네, 재밌고 그 두 나나가 캐릭터가 완전히 상반되거든요.
네.
한 명의 나나는 굉장히 사랑스럽고 좀 우리가 그냥 흔히 좀 멍청하다라고도 할 수 있는 해맑고 별 생각 없고 그런 나나이고요.
네. 네.
다른 한 명은 이제 락 음악을 하는 나나로 굉장히 거친 듯 느껴지고 터프하고 이제 뭐 그런 결단력 있고 뭐 그런 나나예요.
네.
그래서 한 명이 좀 여성스럽다면 다른 나나는 좀 나름 여성스럽다기보다는 좀 오히려 남성스럽고 거칠고 이런 쪽의 캐릭터인데 그 둘이 되게 안 맞을 것 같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떨 때는 안, 맞, 안 맞는 부분은 안, 맞, 안 맞지만 서로가 서로의 다른 점에 또 매력을 느끼기도 하고 이제 뭐 연애도 하고 일상에서 또 어려움도 겪고 막 그런 작품입니다.
네. 이 나나 전권 다 가지고 계셨었죠. 발매된 것까지.
그렇죠. 제가 이게 원래 만화책을 잘 사지 않아요.
네.
그게 대본소 문화하고 제가 만화를 보는 방식이 결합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만화는 빌려보는 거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습니다.
네. 네.
그러다가 제가 아, 아니다. 나 이 책 너무 사고 싶다.
네.
그런 생각이 들었던 아마 첫 작품인지 그렇게 해서 이 아자와 아이의 나나를 사가지고 종종 몇 번씩 돌려보곤 했죠.
아자와의 다른 작품들도 다 소장하고 계시지 않았나요? 내 남자친구의 이야기, 뭐 하연의 달, 파라다이스 키스.
네, 일단은 그림 자체도 이야기도 재밌지만 이 작가님은 그림이 너무너무 예뻐요.
네. 네.
그래가지고 되게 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집에 사서 한 칸에 쟁여놓고 있었죠. 아주 오랫동안.
지금도 소장하고 계신가요?
지금은 있나요? 버렸던 걸로 기억해요.
네, 최근에.
이번에 최근에 이사 오면서 이제 그 이삿짐을 어, 장맥주님이 정리하시면서 나나 만화책을 다 버리셨죠.
아니, 제가 버린 게 아니라 <laughs> 새섬님이 버리라고 해가지고 <laughs> 버려.
그랬어요?
네.
<laughs> 제가 그때 혼수 상태가 아니었나. 또 내 수술로.
제 책, 제 책은 한 삼사백 권 버리면서, <laughs> 그러면서, 예, 그 나나도 그냥 버리라고, 집에 공간 어지럽다고, 공간 없다고 다 버리라고 하셨잖아요.
아, 그랬나요? 네. 아, 아, 그렇군요.
네. 다시 살까요?
아니요. 사진 않아도 돼요. 이젠 그 시절의 추억으로 소중하게 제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나나에 이어 두 번째로 추천하는 옛날 만화는 뭔가요?
어, 이게 일본 만화만 좋은 만화가 있는 게 아니에요.
네.
이게 아마 제가 거의 처음으로 초창기에 봤던 순정 만화일 텐데요.
네.
강경옥 작가님의 별빛 속에.
네.
어, 이 강경옥 작가님은 다른 작품들도 되게 유명하거든요.
네.
어, 뭐지? 이 카드입니까랑 십칠 세의 나레이션 등등 굉장히 여러, 어, 좋은 재미나는 작품들이 많으시고요.
네. 네.
음, 이 작품을 제가 알게 된 거는, 처음에 알게 된 건 저희, 제가 이, 이 만화도 언니 있거나 언니나 오빠 이런 있는 애들이 재밌는 것도 아, 많이 알고 만화라는 문화, 마, 비단 만화를 제외하고도요.
네. 네.
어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알아요. 왜냐면은 지금은 스마트폰이 있지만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잖아요. 그러니까 다 또래 친구들하고 같이 성숙해 가는데 유독 뭘 되게 트렌디에 빠른 애들이 있어요.
네.
<laughs> 유행하는 것도 잘 알아. 마치 인생 두 번 산 애들처럼.
네.
그런 애들은 보면 꼭 언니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미 언니랑 한 번씩 다 경험한.
네.
그래서 저도 이거에 저희 친척 언니인지 누군지가 알려주셨던 걸로 기억해요. 이거 한번 봐봐라.
네.
그래가지고 보게 됐는데요.
네.
무슨 내용인지는 여러분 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지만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주인공인 한국 고등학생이 나와요.
네. 네.
신혜인가?
네.
근데 걔가 어느 날 집에 홈스테이 하러 유학생이 오는 거예요.
네.
사라라는 여자 유학생이랑 레디온이란 남자, 뭐 긴 머리 남자 유학생이 오는데 우연히 알고, 사실은 뭐냐면 이게 그 외계인이에요. 여기서 좀 <laughs> 당황스러우실 수 있는데, 자, 여러분 제가 이걸 봤던 게 아마 뭐 육 학년이었는지 그랬을 거예요.
네.
이 점을 감안해 주시고요.
네.
그리고 내용도 구멍 숭숭 뚫려 있어요. 다 나중에 생각해보면 이게 뭐지? <laughs> 약간 말이 안 되는데. 자, 그렇지만 한창 감수성 충만했을 때, 그때 봤을 때는 정말 이 모든 게 예, 맞아떨어지고.
네. 일단 외계인이 지구에 와가지고 뭐 그 발달된 과학력으로 지구에 와가지고 숨어서 살아야 되는데 왜 홈스테이라는지 잘 모르겠네요.
아, 왜 그랬냐면요.
네.
외계인들이 자신의 고향별 카피온의 그 여왕이 될 시이라 젠느라는 그 시이라 젠느가 지구에 있다는 걸 알고 그 시이라 젠느를 찾으러 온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런데 마침 여기서 여러분, 시이라 젠느가 누굴까요?
네.
그게 바로 신혜였던 것이죠.
아.
근데 말도 안 돼, 그런 우연이?
네.
그렇지만 여러분, <laughs> 우연은, 그러니까 이런 희박한 확률들은 있잖아요.
네.
저희가 병에 걸린 것만 봐도 여러분, 그 희박한 확률을 제가 뚫, 뚫어낸 사람 아닙니까? <laughs> 그러니까 좀 이제 그런 부분은 이렇게 감안하시면서 보시면,
이 방송 듣고 있는 외계인이 저희 암살하러 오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우리의 정체를 꿰뚫어봤다.
어쨌든 그래서 이제 신혜가 그 고향별로 같이 간 다음에 거기서 또 이제 여러 가지 막 수많은 사건에 휘말리고 그러다가 이- 그 내용 자체는 사실 기억은 잘 안 나요.
이러면서. 네.
그냥 재밌었다는 어렴풋한 기억만 있고 그러다가 이 제가 저한테 제가 왜 이 만화를 지금도 추천을 하냐면 그 결국에 신혜가 다시 지구별로 돌아오거든요.
네. 네. 네.
근데 지구별로 돌아왔는데, 아, 참고로 이거 스포일러라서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말할게요.
네.
<laughs>
이미 신혜가 외계인이라는 큰 스포일러도 이미 말씀하셨잖아요.
에, 그렇군요.
네.
이제 그 레디온, 신혜의 사랑 레디온이 죽어요.
네. 네. 아,
그래가지고 자기가 사랑한 남자도 죽고 본인은 블랙홀로 통해서 이제 지구에 떨어지나?
네.
그런데 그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자기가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의 이름조차도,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. 그 자신의 고향별에서 있었던.
네.
그래서 지구에 떨어져서 하늘을 바라보나?
네.
참 별이 아름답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끝나는데, 제가 이게 너무 충격적인 결말이라고 해야 되나?
네.
일단 해피엔딩이 아닌 것도 그렇지만 사람이 어떻게 그런 많은 모험, 고난, 역경을 겪고 사랑을 하고 막 울고 배반을 당했는데 그거를 하나도 기억을 못 한다는 게 음, 너무 어린 마음에 이상한 거예요.
네. 인지장애.
네.
글리아티린 먹어야 돼.
네. 교, 교모세포종이 발발했다.
재활치료 열심히 받고. 네.
네. 블랙홀의 자기장이 너무 큰 역할을 해, 한 거죠.
네. 전두엽이 약간 다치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.
<laughs> 저기, 아, 제가 이 만화를 한 네, 네 권을 준비했거든요.
네.
근데 두 편 이야기하느라고 시간 다 썼네요. 참. 어, 어떡하죠? <laughs> 네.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너무 아쉽지만 마무리를 하고요. 어, 새섬의 옛날 만화 추천 다음 시간에 이어갈게요. 여러분, 좋아요, 댓글, 구독 감사합니다.
And more, much more than this.
I did it my way.